어, 좋은 아침입니다. 십육 일, 어, 예, 어, 월요일입니다. 오늘, 어, 어, 여기가, 어, 아테나의, 에, 그리스의 수도 아테나의, 에, 항구인 피레아스에 도착했습니다. 어, 예, 날씨도 좋고 오늘 뭐 한 이십칠 도, 이십팔 도까지 예상을 하니까 좀 가벼운 복장으로, 어, 잠시 후에, 에, 시내를, 에, 시내로 나가겠습니다. 아유, 저기 또 배가 한 척 들어오고 오늘 뭐 복작복작 해가지고 좀, 어, 복잡할 것 같은데, 예, 어쨌든 다시, 에, 시내에서, 어, 보고를 하겠습니다. 에이에이씨 박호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Piräus 항구에서 이제 아텐으로 가는, 어, 버스, 관광버스를 탔습니다. 아, 여기도 뭐 만만치 않네요. 예, Welcome Greece. 예, 아크로폴리스, 아테나, 아테나. 우리가 왔습니다. 예, 저 위에 뭐가 보이네, 머시기가. 예, 아테나 아크로폴리스에 도착했습니다. 네, 판테온 신전으로 올라가는 길에 뭐 여기 보니까 원형 경기장, 아, 또 만들어 놓고, 어이구, 여기 시내가 보이네.
사람들이 있으니 밑에 내려가죠. 밑에, 밑에 내려가죠. 사람들이 있으니.
저기 뭐, 예, 나중에 올 때 그쪽으로 들리든지 내려가시든지 저 뒤에 내려가는 길이 있잖아요. 예. 어? 어디 계세요? 어, 예. 다시 한번 위에서 봅니다. 아, 오데온, 네, 어, 헤로데스, 헤로데스의 원형 경기장. 짠, 짜잔, 짠. 아이고, 올라오시느라고 고생 많으시네. 예, 여기서 보면은 이제 전체, 에, 아텐 시내가 보이고, 예, 드디어 거의 다 올라왔네요. 어, 판테온 신전. 와우. 예. 아이고, 아까 우리 선수들이 올라오시네. 어, 거기 잠깐 서 가세요.
아이고, 예, 뭐 어디서 봐도 어, 참 엽서에서 나오는 그림 같으네. 예, 아크로폴리 언덕에서 어, 예, 여기서 보면은 뭐 전체 에, 아테나 어, 시가 어, 보입니다. 동서남북 아주 아름답습니다. 예, 저 위에 에, 언덕 위에 어, 있는 교회, 에, 저기가 여기보다는 조금 높은 곳인데, 에, 오늘은 그냥 여기서만 보고 어, 직접 가는 것은 아마 생략하겠습니다. 네. 어, 예, 우리 선수들이 우리 선수들이 지금 어, 아, 몹시 바쁩니다. 예, 예, 다 보셨어요? 예, 쭉쭉 이제 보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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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크로폴리스 어, 에이치피에스 박호산이었습니다. 예, 에, 여기가 이제 바로 어, 에리테움이라고 어, 판테온 아크로폴리스 언덕에 에, 판테온 바로 앞에 있는 에, 에, 건축물이죠. 여기도 뭐 기원전 에, 사백 년, 오백 년 전 에, 신전으로 어, 이렇게 어, 만들어 놓고, 예. 에, 아주 좋아. 예. 여기 또 뭐 여신들뿐만 아니라 우리 여신들도 어, 저 앞에서 어, 저 앞에서 지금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예. 예. 아, 아크로폴리스 에이치에스피 박호산이었습니다. 예, 뭐 이쪽 양쪽에서 이제 봐도 아름답네요. 뭐, 뭐 많이 박으셨어요? 저기, 예. 어, 아주 좋아. 예, 에테리움 어, 다시 이제 옆에서 본 장면이고, 저 뒤에 에, 판테온이 다시 보이네요. 예. 아무리 봐도 뭐 어, 확실하게 잘 했네. 어, 예, 예.
김명희 선수가 지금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뭐, 저, 뭐를 보셨어요?
구멍이다 이렇게.
아, 구멍이다 이렇게 했어요? 어, 왜 그렇게 만들었을까요?
여기 이제
네.
못 들어가던,
어, 못 들어가게?
음, 못, 못.
어, 아, 못, 못을, 예, 알겠습니다.
막 어쩐지 여기 블렌드 돼갖고 막 시큼하고 보이지도 않아.
예.
그래.
<laughs> 예, 이쪽 이 아크로폴리스를 이제 그 뭐라 그럴까, 언덕을 받치는 그, 에, 기둥들입니다. 아, 야, 이게, 에, 참 단단하게, 에, 세워졌네. 예. 아, 예, 고생들 하신 것 같은데, 야, 이제 진짜 뭐 아크로폴리스 여기 판테온 신전하고, 어, 에레데움 뭐 이렇게 다 구경을 하고 내려오네요. 아유, 예, 어, <laughs> 수고하셨어요. 예, 여기 이제, 어, 아그로프 언덕에 올라와 있습니다. 아, 여기가 이제 옛날에 저기, 어, 역사가 깊은 곳인데, 요 밑에 일단, 어, 오래된 그 신전이 하나 있고, 저 뒤에, 어, 김나시오, 어, 체육관. 네. <laughs> 네, 그리고 또 뭐 저쪽에 이제 보이는 게 이제, 에, 나이키, 에, 신전, 승리의 신전. 에, 뭐 여기 보면은 다 거의 다 유적지니까 이것저것. 예, 아유, 여기 또 뭐 아는 얼굴이 또 우리 김 작가님이 또 뭐, 예, 저기 사실은 저 꼭대기에, 에, 리카베투스 언덕에 올라가면은 작은 그, 어, 예배당이 있고요. 어, 케이블카를 타면은 이제 저 뒤에서 올라갈 수 있는데, 저 위에서 보면은 이 아크로폴리스를 내려다 볼 수 있습니다. 아테나에서 제일 높은, 에, 산인데, 아, 글쎄 오늘 갈 수 있을까 사-, 잘 모르겠네요. 다시 한번, 어, 밑에서 이렇게, 에, 오르다 보는, 어, 아크로폴리스, 에, 판테온, 어, 신전이 되겠습니다. 어, 예, 여기 이제 그, 어, 판테논 신전 밑에, 에, 이 언덕에서 지금은 이게 이제, 에, Apostle 파울루스 언덕이라고 하는데, 에, 여기가 이제 바로, 어, 사도 바울이, 에, 여기 이제 아테나에서 와서, 고린도에서 이제 아테나에 와서, 어, 아테나의 시민들, 청년 청년들을, 에, 참 설득을 시키고, 어, 예수를 이제 소개를 시키고, 어, 기독교를 전도하던, 에, 그, 어, 언덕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도 이제 많은 관광객들이, 예, 오면 찾는 곳이 바로 이 언덕입니다. 네. 아, 에이치에스피 박호산이었습니다. 예, 사도 바울 언덕으로 올라가는 길인데, 예, 여기 이제 뭐 막아놨는데 저 친구는 그냥 막 올라가. 어. 예, 여기가 뭐 The House of Parliament, 예, Greece, 그리스 정부 청사, 어, 의사당이 되겠습니다. 예, 여기 뭐, 아, 예, 뭐 정치를 여기서 너무 멋지게 해가지고 나라가 개판까지 왔는데 이거를 참 어떻게 할까, 어, 고민이네요. 예, 어디나 마찬가지죠. 예, 백성들이 좀 잘 편안하게 살기 위해서 참 우리들의 일꾼인 정치인들이 좀 제대로 해야 되는데 여기나 저기나, 아, 참 문제가 많습니다. 예. 자, 그러면 여기에 또 특별한 거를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이것을 보러 왔습니다. 무엇인가 하니, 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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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양쪽에서, 양쪽에서 이제 박자를 이제 제대로 맞춰야 되는데, 여기 이제 박자 못 맞추면 이제 얘는 이제 가는 거야, 이제.
우리는 이제 늙어갖고
어? 어, 어이, 멋지게 한다. 짠. 야. 야, 이게 잘 보면은 신발 위에 이렇게, 에, 밤, 밤 저기 뭐야, 거시기처럼, 어? 어, 뭐 붙어 있는 거 있죠? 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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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오는 것 같은데. 어, 예. 예, 이거는 저 그리스에 오면은 꼭, 어, 봐야 될 거예요. 자, 그, 저, 김, 김연자 선수도 한번 하, 따라 하시죠. 예. 아이고, 아이고, 뭐, 벌써.
한번 해보세요.
아이고, 저것도 저 젊었을 때는 했는데 그러니까 안 돼.
네, 아, 그러시죠. 예.
균형이 안 잡혀요.
예. 아, 좀 참으세요. 김명희 선생님 참으세요. 이렇게 이제 서서 있다가
이제 얼마 쉰 다음에 또 움직여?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짠, 짜잔, 짠. 아, 엎어. 어, 업. 예.
너무 심하면 안 되잖아.
아, 맞죠? 예, 여기가 이제, 예, 아테나 대성당입니다. 아, 역시, 예, 예, Greece, 예, 정교 오토독스, 예, 교회죠. 어, 천구백사, 천팔백사십 년대 예, 지어진, 예, 마지막으로 이렇게, 어, 재건된, 에, 성당이라고 합니다. 안에 아주 예쁘게, 에, 정리를 해놨네요. 예, 아, 여기가, 여기가 바로 앞에서 보면은 이 아테나의 이제, 에, Greece 정교, 어, 주 성당, 주 교회가 되겠습니다. 천팔백사십이 년에 에, 지었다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 여기 이제 보면은, 어, 천팔백구십일 년에서 사십구 년까지, 에, 글쎄요, 육십 세밖에 못, 에, 생존했네. 이 양반이 이제, 어, 종교 지도자 주교였었다고 합니다. 예. 그 전부터 아주 오래된, 에, 이 교회는 이제, 에, 테오토코스, 에, 게르피코스라고, 어, 예, 에, 그, 에, 오래된 그, 어, 종교 교회죠. 오리지널, 어, 바로, 어, 사십 년, 이제 얼마 전에 새로 지어진, 에, 이 교회 옆에, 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 교회를 지키는 저 고양이도 한 마리 있습니다. 예. 예. 야누스는 아니고, 예. 오빠. 예. 어, 아까 어, 새로 지어진 큰 어, 교회하고의 에, 차이가 여기 있습니다. 예, 작은, 작은 기도실 예배당이 되겠습니다. 예. 예. 이 친구도 이제 천사백 년대, 천사백 년대 이제 예, 활동하던 여기 지도자 같은데, 어, 이름은 어, 알렉시스라고, 어, 예, 자신 없습니다. 아유, 예, 구경 많이 하셨어요? 예, 예, 여기 아테나에 여기 또 상가를 또, 어, 이게 완전히 뒤흔드는 두 여인들이 지금 나타났습니다. 아, 또 뭐를 발견하셨어요. 이야, 이거는 무조건 가서 사야 되는 거야. 오케이. 자, 우리 김연자 작가님이 이제, 예, 들어가시려고 폼을 잡았습니다. 어? 예, 여기도, 어, 역시 이제 그리스 정교, 어, 교회들이, 예, 자그맣게 이렇게 나와 있죠. 어, 아주 아담하고 참 은혜스럽다고 이렇게 할까요? 예. 그래서 예, 이제 여기 뭐 저기, 에, 모나스트라키, 에, 광장에서 어, 저 위 언덕에, 어, 아크로폴리스면서, 아, 역시 아테나는 아크로폴리스, 예, 판테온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 있는 건물은 이제 여기 들어가면은 이제 시장이 있고, 예, 그렇습니다. 요 앞에 또, 어, 오래된, 에, 그리스 정교, 어, 교회가, 어, 어, 하나 있습니다. 예. 예, 여기가 이제 뭐 옛날에 양반들 공부하던 데, 에, 히드리언 library 해가지고 이제 뭐, 어, 공부방 도서, 도서관, 도서관식으로 해놓고, 예, 에, 역시 옛날이나 지금이나 공부할 사람들은 공부하고, 저 뒤에 보이는 작은 거는, 어, 저거는 이제 모스크입니다. 어, 에, 예.
예, 여기서 아마, 어, 네, 저기서 저 수수께끼를 내겠습니다. 저 위에 보이는 저기 그 건물이라 그럴까요? 예, 저거 무엇일까요?
어디?
제일 꼭대기, 산 꼭대기에, 네, 어? 아크로폴리스 판테온이 되겠습니다. 아, 수수께끼를 우리 김명희 선수가 맞췄어요. 예, 그래서 이제 김명희 선수에게 당첨. 예, 이쪽으로 이제 쭉 가시면은 여기에 이제 플로마, 어, 어, 그 아테나 마켓, 여기는 꼭 가보셔야 돼요. 여기 왼쪽으로 이제 쭉 가시면은, 예, 그 골목 길게 아니라도 이제 잠깐은, 어, 들리시는 게 여기 관광 코스에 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 예, 여기 다시 왔네요. 어, 헤드리언 대문. 어, 예. 저 뒤에도 뭐 옛날 그 신전들이 쭉 있는데 지금 다 다시 다 재건하고 다시 세우고, 예, 그렇습니다. 아주 뒤쪽으로 가면은, 어, 여기 그 아테나 대학, 어, 여기 있습니다. 예, 아주 아름다운 장면인데, 예. 아니, 오늘 이렇게 앉아 계세요. 아주 저기, 예, 저, 어, 에이치에스피에서 나왔는데 오늘 저 아크로, 아크로폴리스 관광 소감이 어떠세요?
어, 그거는 뭐 말도 못하죠.
아, 말로, 말을, 근데, 말을 근데 하셔야 되는데, 말을 하셔야 되는데.
말로서는 표현할 수가 없어요. <laughs> 판타스티코.
<laughs> 아, 판타스틱.
<laughs>
아, 예. 우리 저 김명희 선수는 어떠셨어요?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예, 역시 멋진 장면인데. 예, 에이치비에스 박호산입니다.